이름은 유치심이고요. 고향은 황해도 연백군 호동면 남당리 장수동, 옛날 말로 동네 이름은 벌머리입니다.
저는 유치심 씨의 아내올시다.
아내. 자기 이름을 대야지. 최옥.
최옥숙입니다.
호동, 저 뭐야, 연백군이라는 데가 말하자면, 이 강화에서 교동에서 건너가면 바로 거기거든요, 연안이. 그러니까 거기 집은 저, 에, 그냥 저 개화집이 아니고, 에, 초가집이지만, 에, 미읍자로 이렇게 그 가운데 이제 저 뭐야, 그 뜰이 생기가지고 그렇게 시골이라, 에, 조그만 부락에 뭐 한,
미음자 집이지. 옛날에 고향에 미음, 미음자. 안뚜라니. 우리 고향도 미음자가 있었어. 몇 세대 살았지 거기?
한 이십여 세대. 에, 그 연안읍에서 남대지가 사방 십리가 연못이었는데 외정시대에 그걸 메꿔가지고, 에, 그 농토를 맹기라서요. 그 바람에, 에, 연안에서는 남당을 상당히, 에, 손풍지로 이렇게 했었죠.
그래, 연못이 얼마나 좋았던지.